안녕하세요. 글로벌 명의 명클리닉 진행하는 이기수입니다. 흡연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데다가 미세먼지도 심해지고 해서 숨쉬기 굉장히 힘든 때입니다. 더불어서 호흡기 질환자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오늘은 호흡기 질환 중에서도 가장 최악이라고 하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라고 흔히 말하죠. 씨오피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히 씨오피디를 치료하는 방법이 마땅한 치료법이 없어서요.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데요. 한의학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면 증상 개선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한의학 쪽에서 한약요법에 대해서, 특히 복합 한약요법, 한약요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실 한의사 선생님 모셨습니다. 한의학 박사 김남선 박사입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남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씨오피디라는 게 어떤 것이고 폐섬유화증이 어떤 연유로 해서 씨오피디를 유발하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어, 씨오피디는 아시다시피, 음, 그 폐섬유화증하고요. 그 다음에 폐기종, 그 다음에 이제 기관지 확장증, 기관지 천식, 요거 네 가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기관지 증상하고 폐 증상을 묶어서 이제 씨오피디라고 그러죠. 근데 이제 환자들이 씨오피디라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의학 용어고 잘 모르고 이제 그런 수가 많은데요. 씨오피디는 이제, 에, 말씀하신 대로 폐쇄성 폐질환인데요. 어, 우리나라 사람의 에, 십 퍼센트가 폐쇄성 폐질환을 어, 알고 있다고, 앓고 있다고 그럽니다.
씨오피디 환자, 그러니까 씨오피디에 걸리면, 씨오피디를 갖게 되면 우리 몸의 폐는 어떤 상태로 변화합니까? 혹시 그게 이게 뭐 솜처럼 이렇게 뭐 섬유화 현상이 가득 차서 길이 없어진다든가 뭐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법한데요.
음, 음, 섬유화됩니다. 예. 어, 이제 우리가 기관지 점막이나 폐포, 폐포가 우리가 기관을 보면 코로 이제 숨을 쉬면서 기관을 통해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양쪽 폐로 나눠지면서 폐 속에 들어가 있는 게 기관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폐포하고 이제 기관지하고 그 사이가 세기관지. 그러니까 이 우리가 포도송이를 생각해 보면 포도송이가 이렇게 에, 가지에 이렇게 널려 있는데 그 송이송이가 폐포라고 보면 되고요. 그 세 기관지에 폐포가 붙어 있는데 그 폐포 하나하나 사이에 그 폐포막이 있어요. 그 폐포막이 이제 이, 이 폐의 영양 공급을 잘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폐포막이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 선홍색을 띄어야 되거든요. 근데 COPD 환자는 그 폐포막이 섬유화되는 것, 딱딱해지고요. 석회화되고 그렇게 되면서 제 기능을 발휘를 못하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희게 나오는 게 이 산소가 많이 들어간 건 검게 나오고 산소가 부족한 건 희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섬유화증이 있다든지 폐기종이 있는 환자인데요. 이렇게 이런 데가 이렇게 음영이 있으면 여기에서 산소를 받아들이는 힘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일을 못하죠. 그러면은 다른 폐포에서 이만큼을 일을 더 해야 되거든요. 호흡하는 일을. 그러면은 이제 이 폐 전체적으로 많이 커지게 돼요. 용적이 늘어난다고요. 이게 정, 전체적으로 확장이 돼요.
음, 확장되는군요. 기관지 확장처럼.
기관지 확장처럼. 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흉, 흉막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흉격이 받치고 있어서 더 이상은 못, 못 커지죠. 그리고 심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커지면 심장도 압박이 되기 때문에 이제 심장 천식도 올 수가 있습니다. 폐 때문에. 그래서 이런 데가 이제, 에, 이제 공기가 안 들어가니까 그만큼 확장이 되는데 확장이 된 만큼 많이 폐가 피곤해지는 거예요. 일을 많이 하니까 다른 폐포가. 그리고 결국은 이제 숨이 더 차게 되죠. 처음에는 숨 찬 게 좀 죽다가 점점 점점 폐가 커지면서 이제 숨 찬 게 이제 심해집니다.
COPD 환자들은 심장병도 얻기가 쉽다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어요.
네, 네.
그러면 치료도 심장 쪽에 영향을 같이 줄이는, 악영향을 줄이는 약제를 같이 써야 되겠군요.
음, 그래서 이제 최신 이제 치료법이요 나왔는데요. 그게 이제 한방 칵테일 복합 약물 치료거든요. 그 칵테일 치료라는 거는 여러 가지 약제를 혼합해서 이제 심폐 기능도 좋아지게 하고요. 또 폐, 또 기관지, 심장, 이 세 기관을 한꺼번에 치료하면 치료 효과가 굉장히 이제 높아집니다.
아, 폐하고 심장하고 다 같이 쓸 수 있는 걸 복합적으로 쓴다.
네. 네. 복합 처방을 이제 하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복합 한약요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게 이제 칵테일 요법이죠.
네.
네.
복합 한약요법에 들어가는 약재들은 주로 어떤 약재들은 결국은 심장에도 좋고 폐에도 좋은 약재들일 텐데요. 어떤 약재들이 있습니까?
네. 어, 약재는 이제 기본 약재는요, 아, 이제 폐에 좋은, 폐의 수독을 빼주는 이제 그거는 상한론에 나와 있는 건데요. 수독 제거하는 약이에요. 그거는 몸에 수분을 빼주는 거죠. 그게 이제 소청룡탕이라고, 그것도 일본 이제 의사들도 굉장히 많이 쓰는 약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건중탕, 그것도 이제 상한론, 중국, 어, 상한론이라는 책에서 나온 건데요. 소청룡탕하고 소건중탕은 이제 기본 의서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게 보증익기탕이에요.
음.
보증익기탕은 이제 심폐기능도 좋아지게 하고요. 또 심폐기능이 안 좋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제 체중이 빠진다든지 식욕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소화 안 되고 그런 이제 부차적으로 만성 무기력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소청룡탕을 첨가해서 이렇게 세 가지 약을 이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탕약이 처방이 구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약, 환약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환약 처방으로 해서 어, 하루에 오전 오후 먹고, 탕약은 어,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이렇게 해서 하루에 다섯 번 복용하는 게 칵테일 요법입니다.
새롭게 현대인의 몸에 맞게 새롭게 가미됐다거나 그런 이 기본 처방에서 중요한 약재가 있을 텐데요. 그럼 어떤 약재들입니까?
어, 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 녹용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녹용은 조혈 기능이 많아요. 그러니까 혈소판이라든지 백혈구, 그 다음에 이제 임파구, 그 개개의 그 혈액량을 늘려준다든지 혈액 성분을 풍부하게 해주는 게 녹용 효과거든요. 그래서 녹용이 이 백혈구라든지 임파구, 특히 이제 이 기관지나 기관지 협착이나 기관지 천식이나 이런 거는 그 기관지 평활근이 좁아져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백혈구하고 임파구를 풍부하게 만들어 가지고요, 녹용이 그 평활근 재생을 시키는데 이제 기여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 폐의 폐포, 폐포 기능을 살려주고요. 또 폐포막을, 폐포벽을 영양을 충분하게 줘가지고 어, 재생시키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복합 한약요법에는 탕약하고 알약 외에 다른 금방 뭐 침이라든가 이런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음. 네, 우리가 이제 해보면, 어, 치료 이제 해보면요, 어, 칵테일 요법이 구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고요.
보완적으로.
이제 약 먹, 먹는 효과가. 그 다음에 이제 십 퍼센트는 어, 재활, 호흡기 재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침, 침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뜸, 경락, 심폐 등에 있는 심폐 경락 뜸 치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경락 레이저, 레이저를 이 석션에다가 레이저를 붙여가지고요.
네.
레이저를 경락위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심폐 경혈 경락을, 에, 이제 석션 마사지 하면서, 어, 자극을 하면서 경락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네. 아, 자극해 주는군요. 네.
그러니까 침 놓는 효과, 또 뜸 놓는, 음, 효과, 그 다음에 레이저 효과, 이렇게 해서 복합적으로, 어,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아, 어렸을 적부터 제가 이제 천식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좀 피곤하다든지 밤에 잘 적에는 쌕쌕 거리고 또 가, 감기라든지 이랬을 적에는 더 심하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밤에 잘 적에는 쌕쌕거린다든지 뭐 기침, 감기, 또 감기도 없었고 근래에는 어, 기침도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숨 찬 거가 전에는 뭐 한 일, 이 층 올라가도 좀 굉장히 힘들었는데 요즘은 한 사, 오 층 정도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거기서 많이 좋아졌다라고 제 자신이 생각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유월 달에 대학병원에서 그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그 씨오피디라고 그 호흡기 질환이 있어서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 몇 군데를 다녔어요. 근데 그 뚜렷한 치료 방법도 없고 치료가 안 돼서 이 병원에 와서 지금 삼 년째 치료를 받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와서 침 맞고 치-, 저 물리치료 받고 지금까지 이천십육 년부터 한약, 탕약 그것을 하루에 두 번씩 먹는 것을 지금까지 계속 먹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운동을 하느라고 우리 동네 그 둘레길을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길을 매일 그 운동을 하는데 처음에는 숨이 차고 힘들어서 그 가다가서 그냥 삼 킬로미터 걷는데 한 다섯 번 이상 쉬어서 갔어요. 근데 지금은 한두 번만 쉬면은 그냥 다닐 만큼 많이 좋아졌어요.
혹시 일반인들이 담배, 당연히 한 최대 위험 문제가 담배니까 담배 당연히 끊어야 되겠죠. 그죠? 일반인들이 씨오피디를 막기 위해서 씨오피디가 오는 걸 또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될 점, 뭐 조심해야 될 것들, 그런,
어, 그럼요. 담배는 보통 이제, 어, 십 년 피면은 한 각, 하루에 한 각씩 십 년 피면 그 타르나 니코틴이 삼십 년 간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십에 끊어도 칠십, 팔십 돼야지만이 어느 정도 깨끗해지는데, 그게 깨끗해지면 다행이지만은 그대로 가는 수가 있거든요. 침착이 돼가지고. 그러면 이제 COPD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죠.
오늘은 그 김남선 박사님 모시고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 이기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특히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대처하는지, 또 일상생활에서는 뭘 어, 조심하고 해야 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김남선 박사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